국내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급격하게 달라지고 있습니다. 정부의 강력한 대출 억제 방안이 시행되면서 매수세가 사라졌고 시장에는 역대급 아파트 매물이 쌓이고 있습니다. 통계지표상으로도 가격이 하락하고 소비자 심리가 급락하는 등 매서운 한파가 몰아치는 상황입니다. 지난 9월 서울 아파트 매매 실거래 지수가 올해 들어 처음 하락할 전망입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지난 8월까지 매매 실거래 지수가 매달 상승했습니다. 그러나 9월 들어 마이너스 0.47% 변동률로 나타나면서 첫 번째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권역별로는 서남권을 제외하면 도심과 동부권, 동남과 서부권 모두 하락입니다. 시장에서는 대출 억제로 매수세가 사라지고 있고 거래량이 크게 감소하는 등 본격적인 침체가 시작됐다는 분석입니다. 서울 지역 9월 아파트 거래량은 최근 2,556건으로 집계됐고 남은 신고기한 감안해도 9월 거래량은 3,000건 수준이 될 전망입니다. 지난 8월 거래량 6,234건과 비교하면 반토막 수준입니다. 지난 7월 거래량이 9,000건에 육박한 것과 비교하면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 결국 지난 8월에 집을 구입한 사람들이 상투를 잡은 결과가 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 소비 심리도 두 달 연속 내리면서 급락하고 있습니다. 국토연구원이 발표한 2024년 9월 부동산 시장 소비자 심리조사에서 지난달 매매시장 소비심리지수가 116포인트로 하락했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소와 일반 가구 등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설문으로 두 달 연속 하락과 함께 하락폭이 급락 수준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역별로도 서울, 경기, 인천은 물론 지방도 심리지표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남은 하반기 주택시장 분위기가 심상치 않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